오늘은 유월 칠일 징검다리 연휴여서 당연히 연차를 쓰고 카페 여유 좀 즐겨보고 싶어서 지금 나온 곳은 바로 김포 양촌읍에 위치한 대피라는 카페입니다. 먼저 카페 소개하기에 앞서서 먼저 오늘의 착장부터 소개하고 지나가겠습니다. 먼저 D 도그앤코의 캡이며, 그리고 상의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 에이씨지 기본 반팔입니다. 그리고 하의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구매했던 유니클로의 유틸리티 쇼츠, 그리고 오늘은 덩크 범고래를 신어주었습니다. 진짜 깔끔하죠? 지금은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제 자리 바꿔서 주문하러 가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야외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? 이런 계단 느낌이 너무 이쁘네. 또 숨겨져 있는 곳이 있나.
어, 여기 밑에서 보던 곳인데 루프탑도 되게 느낌있게 꾸며놨네요. 이제 저는 귀가를 하려 합니다.